여러분 반갑습니다. 철물점티입니다. 오늘은 렌치 볼트나 가정에서 가구 조립할 때 보통 많이 쓰시는 볼트예요. 이런 볼트들의 머리가 뭉개졌을 때 잘 풀 수 있는 간단한 L렌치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보통 많이 쓰시는 롱 볼렌치라 그러죠. 이런 제품이나 이런 제품. 왼쪽 편에 보이는 게 기본적인 육각 L렌치고요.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 별렌치입니다. 일단 요즘에는 생김새는 다 비슷비슷하고요. 중국산이나 대만산도 열 처리를 잘 해서 나오기 때문에 쓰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. 보관도 간편하게 나오고요. 흔히들 많이 쓰시는 제품들이 이런 제품들이죠. 뒤에는 볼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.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이 제품이 아니고 이 제품과 이 제품입니다. 육각과 별렌치예요. 일단은 색깔별로 사이즈를 구별할 수 있게 색을 입혀서 나오는 제품이고요. 썬키에서 나오는 제품들입니다. 일단은 각각 특이성이 하나씩 있는 제품들이에요. 별렌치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 생김새가 크게 다르지 않아 보이죠? 근데 얘네가 신경을 조금 쓴 것 같은 게 보통 뺄 때 이렇게 제품들이 있을 때 보통 뺄 때 만약에 내가 팔 밀리미터를 빼고 싶다 그러면은 십 밀리미터를 제끼고 팔 밀리미터를 빼서 써야 돼요. 뭐 그렇게 쓰면 되죠. 뭐 크게 상관없는데 그래도 조금 신경을 썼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 제품은 이렇게 제껴서 빼면 됩니다. <laughs> 되게 쓸데없이 신경 쓴 것 같아요. 다시 이렇게 넣어서 원위치에서 톡 제끼면 자기 자리로 돌아가고요. 그러니까 일일이 헤드를 돌릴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. 근데 이 제품이 왜 특이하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육각 부분, 육각 부분은 이런 식으로 볼 타입이 흔하디 흔합니다. 요즘에는 다 이렇게 나오니까요. 근데 별은 이런 타입이 거의 없어요. 롱 볼, 별 타입입니다. 애매한 공간들이 있어요. 그 공간에서 쓸 수 있는 볼 타입의 별렌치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색깔별로 구별을 해놔서 익숙해지기만 한다면 그때그때 만약에 케이스를 잃어버리더라도 잘 구별해서 찾기 쉽게 나왔고요. 그 다음으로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육각의 볼렌치인데 조금 특이성이 있습니다. 별반 다르지 않아 보이는데 뭐가 특이하냐면 생김새가 조금 특이합니다. 홈이 파져 있는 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보시면 앞 헤드 부분에 홈이 파져 있습니다. 이 부분이 특허랍니다. 근데 제가 보기에 그 특허가 이 홈 파져 있는 게 특허가 아니고 홈의 깊이나 넓이 그런 부분이 특허 같아요. 제가 비슷한 제품을 본 적이 있는 것 같거든요. 이 홈 부분이 뭐 할 때 쓰이는 거냐면 마모된 렌치 볼트를 풀 때 사용을 합니다. 지금은 현재 마모된 볼트를 제가 들고 있지 않아서 시범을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영 점 오 밀리미터 오차까지 가능하대요. 쉽게 얘기하면 일 점 오 밀리미터로 이 밀리미터의 렌치 볼트를 풀 수 있다는 얘기죠. 이 점 오 밀리미터의 롱볼 렌치로 삼 밀리미터의 렌치 볼트를 풀 수가 있고요. 마모가 됐다는 거는 규격이 조금 커졌다는 얘기잖아요. 그 부분을 풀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예를 들면 이런 모습이죠. 머리가 뭉개졌을 때 이런 식으로 넣어서 살짝 지레 느낌으로 꺾어준 다음에 돌리면 마모된 렌치 볼트를 풀 수가 있습니다. 항상 그렇게 사용하시라는 얘기는 아니고요. 그 애매한 부분이 있잖아요. 조금밖에 마모가 안 돼서 돌아가진 않는데 거기다가 마저 마모를 시킨 다음에 역탭으로 빼기 싫을 때, 그때 항상 쓰고 있는 요 육각 렌치가 있으면 평상시에도 쓰고 마모가 됐으면 살짝 제껴서 돌리면 풀리니까요. 간단하게 쓸 수 있어서 꽤 괜찮은 제품 같습니다. 색깔과 사용하기 쉬운 거는 덤이고요. 금액이 이만 원이 조금 넘었던 것 같은데 제가 정확하게 잘 기억이 나질 않아요. 일상에서도 흔하게 쓸 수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별은 그냥 요거, 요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린 거고요. 편하게 쓰실 수가 있으니까 꽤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. 오늘은 롱볼렌치 두 종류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지금까지 철물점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